따야 될 것 같아.
그래, 다 따져?
아니, 다 말고 큰 거만 따보자. 어, 근데 봐봐, 태연아.
응.
봐봐. 애벌레가 먹었어. 어떡해, 태연이 옥수수.
그럼 우리 밤새.
어. 봐봐, 애벌레, 봐봐, 이거 봐. 이거 봐. 이거 봐, 애벌레.
어, 어.
보여? 야, 뭐야. 태연이 애벌레 다 먹고 있어, 애벌레가. 태연이 거 옥수수를.
때려!
어?
때려.
이거 잡아서 닭 주자.
응.
어때? 좋은 생각이야?
어.
<gasps> 아, 어떡해. 태연이 거 옥수수 다 먹어버렸어. 따도 될 것 같아. 자, 따, 태연이가.
아니, 무서워.
무서워?
응.
뭐가 무서워?
아빠, 제발 아빠가 따.
아빠 따?
응.
이거? 딴다. 태, 아빠가 딴다, 그럼.
어.
자, 알겠습니다.
까자지.
어, 태연이 찌에서 까. 여기 위에 차 위에서 까.
자, 이왜?
음.
못 올라가겠어.
거 위에다 대놓고 까. 올라가지 말고.
올라가고 내 상. 벌레도 없고. 총됐어.
<laughs> 칼 같은데? 애벌레 먹고 있다.
어?
애벌레 먹고 있어.
그래?
어, 독수리가 먹었어.
독수리? 독수리가 뭐야?
봐봐.
어, 진짜?
하양이가 뺏었어.
아, 나영이 뺐어. 나눠 먹으라고 해.
태연아, 이거 뭐 하라고?
옥수수 수염차라고.
어떻게 하는데?
아니, 말려놓고 아빠가 알려줬잖아. 말려놓고 물에 끓여가지고 하는 거잖아.
어. 어, 그럼 태연이가 말려. 자.
싫어.
왜? <laughs>
아빠 이거 끊어줘.
그 칼 같은 거 좋은데 갖고 있어.
싫어.
왜?
<laughs>
<laughs>
옥수수 초.
멋지네.
아빠, 응,
잘 익었어? 옥수수 잘 컸어? 우와, 태연 성공적으로 잘 키웠네.
응, 파이팅.
화이팅.
아빠가 말려.